5, 5까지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수의 순서라고 되어 있어요. 이 수의 순서를 알 수 있어요. 근데 수의 순서를 보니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거를 쓴 것 같은데 이게 수의 순서가 맞나요? 예. 정말 이상한 말이죠. 수의 순서라는 게. 수의 순서라는 거는 1 다음에 2, 3, 4 이게 수의 순서죠. 이게 수의 순서. 만약에 서수, 순서를 나타내는 수죠. 서수를 나타내고 싶었으면 정확한 표현을 쓰든지 어떤 물건이나 어떤 뭐 대상의 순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첫째, 둘째, 셋째. 순서를 알 수 있어요. 그냥 이렇게 쓰든지 수의 순서라니까 좀 이상하고, 사실은 이게 서수라는 개념이 우리한테는 번역을 안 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형태를 번역을 안 했어요. 네, 그 반대가 이제 기수인데, 기수가 뭐냐 물어보면은 모르죠. 예, 기수는 이제 fundamental 얘기해 기초가 되는 수고, 서수는 숫자, 아니 그러니까 순서, 차례를 나타내는 수란 말이에요. 근데 영어에서는 first를 이렇게 써요. second를, third를 세 번째, RD, 네 번째부터는 이제 TH를 쓰죠. 이게 수예요, 수. 예, 순서를 나타내는 수란 뜻이에요. 수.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예를 들면 이런 표현을 라도 갖고 왔으면은 이제 서수에 대한 어떤 느낌이 있는데 수로 어떤 순서를 나타내 주지 않아요. 이제 고등학교쯤 올라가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거를 아는데 어려서는 전혀 그런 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이 부분이 수학에서 보면 생뚱한 거예요. 생뚱. 이 순서가 왜 중요하냐면 이 표현이라든지 이게 보시면은 숫자를 쓰고 그 밑에 작은 첨자로 작게 써요. 이게 서브인데 밑에 있다고 해서 영어로 예를 들면 우리 나중에 알지만 이건 초등학교 아이들은 아는 게 아닌데 자연수라고 쳐요. n이. 그러면 이렇게 하면 세컨, 두 번째 자연수란 뜻이에요. 두 번째 자연수 2. 예. 이게 왜냐면 여기서 그대로 보세요. 밑첨자로 작게 n sub 2, 예, n sub 2 이렇게 읽으면 돼요. 예. 두 번, 이 의미는 두 번째란 뜻이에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의미는. 그리고 보통은 이제 n의 i 번째 이런 얘기를 쓰는데 요게 왜 i냐면 index에서 왔어요. index. 이 우리가 뭐냐면 뭐라고 하죠? 이거 색인이라고 하죠. 색인. 색은 찾다라는 뜻이에요. 수색하다 할 때. in은 인용된 위치를 찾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용어를 기역 니은 순으로 해놔요. 예를 들면 수학 이 말이 2페이지, 6페이지, 8페이지에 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색인이 나타내는 거는 위치값을 얘기해요. 위치 포지션을.
마찬가지 인덱스, 색인, 이거는 위치 값을 나타내는 거, 위치를 몇 번째, 몇 번째에 해당하는 위치를 나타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애매한 설명들, 수위 순서라는 말, 이상한 말을 쓴다거나 이런 것들이 갑자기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이거 서양 것을 순서를 좀 따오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생긴 게 아닌가. 서술한 느낌도 전혀 없죠. 우리는 이제 그런 형태의 어떤 수 체계를 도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건 그러니까 이 페이지는 전반적으로 좀 생뚱하다고 할까요? 예. 생뚱하다고 할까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이런 방식의 이제 수학적 표현을 익혀주는 건 좋아요. 어떤 표현이냐면 영어를 좀 하면 가족이 패밀리죠. 그렇죠? 이거의 두 번째. 그럼 아이들이 얘는 2라는 거는 순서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우리 가족이 두 번째. 예. 엄마라고 하는 아이들도 있고 이제 아빠라고 하는 아이들도 있죠. 집안의 서열에 따라서 아이들이 생각하는 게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F sub 3은 누구냐? 나라고 하는 아이들도 있죠. 뭐 만약에 이제 영어를 모른다 그러면은 그냥 가족의 가짜만 써도 돼요. 가족의 두 번째. 이 얘기는 늘 수학에서는 밑첨자로 작게 표현해 주는 거는 포지션, 위치 값을 나타낸다. 우리 가족을 다 쓸 수도 있고, 뭐 이렇게 가족의 두 번째 쓸 수도 있고, 이걸 좀 더 간단하게 이렇게 쓸 수도 있고, 학년, 몇 학년 몇 반이라는 게 아이들에게 좀 익숙하면 1학년 3반 이렇게 쓰면 1학년 3반 2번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수학적인 것이죠. 수학적인 표현들을 아예 뭐 이런 방식의 표현 방식들을 익힐 수 있게 해준다고 하면 순서에 대한 수학적인 서수에 대한 의미를 조금 더 익힐 수 있지 않을까, 좀 체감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이런 설명과 뭐 이런 그림들은 그닥 수학적이지도 않고 의미도 크게 없는 것 같아요.